안녕하세요. 잠자면서 듣는 코코과학 박상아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요, 음, 생명과학 파트예요. 단백질 합성 과정이라고 하는 테마를 가지고 오늘 수업을 할 건데, 어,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자면 오늘은 조금 러닝타임이 짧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건 장담은 못하겠습니다. 원래 사실 이거 배우기 이전에 세포 구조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먼저 공부를 이미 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는 게 맞아요. 근데 우리가 뭐, 음, 본격적인 강의 수업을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자면서 듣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생략을 했고, 그 다음에 중학교 과정에서 일부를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를 하시고, 그러니까 그림만 없는 것 뿐이지 사실 여기 안쪽에 그 구조물에 대한 특성이 다 나와 있기는 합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쪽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설명해주고 싶어서 이 내용을 가지고 온 건 아니에요. 얘를 설명해주고 싶었어요. 얘를. 그래서 얘는 그냥 각각에 해당되는 세포 소기관에 대한 부분을 그냥 정리한 거예요. 그럼 이 아이는 뭐냐? 실제로 이런 특성을 이용해서 얘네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흐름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흐름으로 보여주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르고 암기가 잘 돼요. 그래서 이, 서, 이 아이를 설명을 하기 위해서 얘네가 나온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은 지금 이 세포를 보시게 되면 세포 벽이 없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동물세포라고 간주할 수 있고요. 어, 여기 지금 보면 핵이 있습니다. 그렇죠? 핵 안에 이중나선 구조에 해당되는 DNA가 우선 눈에 보여요. 보여, 보여야 해요. 그렇죠? 그러면 이 안에 이제 DNA가 있고, DNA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 전체를 다 만들어낼 수 있는 설계 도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머리끝에서부터 시작해서 발끝까지 나에 대한 모든 유전 정보가 DNA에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DNA는 어, 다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DNA가 핵 바깥으로 나갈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괜히, 괜히 나갔다가 다른 애들이랑 막 부딪히고 이러면서 얘네들이 잘리거나 상처받게 되면 큰일 나요. 원본이 손실되는 거예요. 원본. 이게 원본 설계도거든요. 예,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DNA는 항상 핵 안에만 존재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단백질 합성 과정이죠. 단백질, 형상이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프로테인, 단백질을 합성, 만드는 과정. 우리 몸 안에 거의 대부분의 물질들이 형상이 있고 말랑말랑하고, 그쵸? 그리고 우리 몸을 대부분 차지하고 있는 물질이 단백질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단백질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만들겠대요. 자, 그러면 예시로 인슐린을 한번 만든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인슐린 호르몬이죠. 그쵸? 걔네들도 단백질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뇌에서 신호를 보내겠죠. 지금 몸 주인님이, 그러니까 우리 주인님이 내 몸 얘기하는 거야. 주인님이 과자를 드셨어. 그래서 지금 혈당치가 너무 올라갔어. 그럼 이 혈당치를 낮춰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너희들이 빨리 인슐린을 만들어서 내보내. 그 인슐린으로 주인님의 혈당치를 낮출 거야. 그렇죠? 이렇게 신호를 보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얘, 이 신호를 핵 안에 있는 DNA가 신호를 받았어요. 그럼 이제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게 목표입니다. 자, 그럼 보세요. 인슐린은 거, 결국에는 우리 몸 안에서 생성되는 물질이잖아요. 호르몬. 그쵸? 그럼 인슐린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그 유전암호가 DNA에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DNA가 이렇게 이중나선으로 되어 있겠죠? 그냥 이거는 임의로 예시로 여기에 적혀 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요 부분에. 요 부분에 인슐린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유전암호가 요 부분에 딱 적혀 있어. 그러면 이 설계도를 핵 바깥쪽으로 직접 갖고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우선은 여기에 쓰여져 있는 유전암호를 어딘가에다 베껴 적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다 흰 도화지, 흰 종이를 하나 이렇게 갖다 대고 여기에 써 있는 유전암호에 맞춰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베껴 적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쵸? 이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 전사라고 얘기합니다. 뒤에서 다시 한번 얘기할 거예요. 전사. 왜 다 이렇게, 이렇게 써지냐? 전사. 어? 어 전사라고? 음, 왜 그렇게 저 오타가 나오지? <laughs> 혼잣말이었어요. <laughs> 전사. <laughs> 일부분, DNA의 일부분만 카피 뜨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흰 도화지, 여기에다 유전 암호를 지금 베껴 적은 거죠. 이 흰, 흰 도화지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걸 RNA라고 얘기해요. 많이 들어봤죠? RNA? 그쵸? 정확히 말하면 엠알엔에이라고 얘기합니다. 메신저 RNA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유전암호, 유전, 그 인슐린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설계도가 적혀져 있는, 그쵸? 유전암호가 적혀져 있는 요 엠알엔에이가 얘만, 얘만 핵 바깥쪽으로 빠져나와요.
핵, 요거는 핵이고 핵을 제외한 나머지 바탕 부분을 우리가 세포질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세포질 있는 쪽으로 빠져나와요. 그러면 여기 지금 이 번으로 보시게 되면 좀 너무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생긴 아이가 약간 눈사람 같이 생겼죠? 그쵸? 이게 이거예요. 얘를 우리가 리보솜이라고 얘기해요. 리보솜. 뽀송뽀송 리보솜. 외우라고 하는 말이었어요. 이 리보솜이 대단위체가 있고 소단위체가 있어요. 이 바깥쪽으로 빠져나온 엠알엔에이를 이 대단위체, 소단위체 사이에다 넣어서 이렇게 사이에다 넣어서 이렇게 잡아요. 그러면 여기에 쓰여져 있는 유전 암호에 맞춰서 주변에 여기 떠돌고 다니는 아미노산을 여기에다가 이 유전 암호에 맞춰서 이렇게 뜨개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아미노산, 두 번째 아미노산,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지금 어때요? 계속 연결돼서 붙죠? 아미노산이 계속 붙는다라는 것은 폴리, 그러니까 아미노산이 여러 개가 지금 붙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분자의 물질이 고분자로 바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아미노산은 기본 단위체이고, 그쵸? 얘네들이 여러 개가 붙게 되면 그걸 우리가 고분자 형태 누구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걸 단백질이라고 얘기하죠. 얘는 저분자고요. 얘는 고분자예요. 그러니까 사이즈가 작은 아이가 큰 아이가 됐어요. 누구에 의해서? 리보솜이 뜨개질하면서. 그냥 막 뜨개질하는 거 아니죠? 여기에서 전사를 시켜서 카피를 떠서 쓰여져서 나온 유전암호를 보고 요렇게 우리가 뜨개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뜨개질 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유전암호였어요. 근데 이 유전암호를 형상이 있는 단백질로 바꾸는 과정을 여기에서 했죠. 그쵸? 그래서 암호를 실질적으로는 형질 발현으로 바꿔주는 과정을 우리가 번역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것도 뒤에서 다시 한번 얘기할 거예요. 근데 이게 완성본이라고 얘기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러니까 리보솜에 단백질 합성하는 거는 맞고, 네. 아직은 뭐 완성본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이 아이를 어디로 보내줄 거냐면 삼 번 있는 쪽으로 보내줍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그림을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조그만한 동그라미가 징그럽게 따닥따닥따닥 붙어 있을 거예요. 보입니까? 핵 주변에 이렇게 요렇게 징그럽게 쫙쫙쫙쫙 펼쳐져 있는 아이들 있죠? 이걸 우리가 소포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소포체 있는 쪽으로 이 리보솜이 딱 하고 달라붙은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실질적으로 번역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이 단백질 있죠? 이 아이를 소포체 있는 쪽으로 넘겨줍니다. 그래서 지금 잘 보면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 부분은 소-, 리보솜이 붙어 있어서 좀 징그러운데 이 아래쪽 부분은 리보솜이 안 붙어 있죠. 그쵸? 그래서 리보솜이 붙어 있어서 좀 거칠거칠한 이런 소포체를 우리가 거친면 소포체라고 얘기를 하고요. 얘네들은 안 붙어 있기 때문에 매끄러워요. 그래서 매끈면 소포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음, 뭐 러프하다, 뭐 스무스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건 참고하세요. 그럼 소포체에서 하는 기능이 뭐냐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에 붙여서 이 안쪽에다가 아까 만든 단백질 있죠. 얘네들을 이렇게 태워서 수송하는 거예요. 물질 수송. 자, 물질 수송을 통해서 이제 골지체 있는 쪽으로 넘겨줍니다. 이 파란색으로 보이는 아이가 골지체예요. 자, 그럼 골지체는 하는 역할이 뭐냐? 여기에서 만들어진 이 단백질 있잖아요. 얘네들을 택배 보내기 전에 박스에다 포장하죠. 그 포장하는 역할을 골지체가 해요. 이렇게 골지라고 하는 학자가 현미경 발명하면서 처음 발견해서 골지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박스에다 포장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내보내죠. 야, 배달해! 뭐 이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물질을 분비한다. 요렇게 주머니에다 싸서 분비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분, 이 박스에 포장돼서 주머니에 포장이 돼서 이렇게 세포막 있는 쪽으로 나가게 되면 주머니가 터져요. 그래서 이 안에 인슐린, 우리 아까 인슐린 만들어 달라고 얘기했으니까 그 단백질 인슐린 얘네들이 이제 세포막 바깥쪽으로 이렇게 퍼져나가게 되면 얘네들이 혈당치를 낮추는 기능을 이제 시작을 하겠죠. 근데 여기 지금 보면 이, 이 주머니를 우리가 소포라고 얘기하고요. 여기 보면은 중간에 이렇게 떨어져 나온 뭐 좀 특이한 아이가 한 마리가 있어. 그쵸? 이거는 리소좀이라고 해요. 이렇게 소자가 소멸시킨다, 소화시킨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리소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쉽게 표현을 하자면 어, 자폭 세포소기관? 네. 그러니까 세포를 파괴시켜요. 얘가. 이 아이를. 되게 이상하죠? 아니 지금 잘 가동되고 있는데 왜 얘는 왜 얘를 죽여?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자살급이지. 이거 자살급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세포를 소화시키거든요. 이건 순화시켜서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소화시킨다라는 거는 얘를 없애버리겠다는 얘기예요. 언제 리소좀이 기능을 하게 될까요? 세포가 상처가 났거나 세포 안에서 이런 작동이 오작동이 발현되는 경우에는 얘가 터져요. 그래서 세포를 그냥 죽여버립니다. 혹은 그러니까 뭐 그런 식이죠. 뭐 예를 들어서 음, 손등에, 손등을 상, 손등에 상처가 나서 이렇게 뭐 칼로 뭐 그었다거나 아니면 뭐 연필심에 박혔다든가 이렇게 상처가 났어. 상처가 났는데 이게 어느 정도도 회복이 돼요. 재생이 되거든요. 근데 상처가 너무 커. 그럼 재생이 안 돼. 그럼 이제 병원에 가서 우리가 봉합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를 조금 우리가 세포 사이즈로 들어와서 본다라고 하면 이게 퍼센테이지가 나뉘어져 있거든요. 한 이 정도 세포가 상처가 난 경우다. 그럼 이 정도는 재생을 하는 쪽으로 얘네들이 판단을 해서 이 방금 얘기한 이 단백질 합성 과정을 통해 가지고 여기를 채워요. 근데 이게 뭐 한 이 정도, 응? 이 정도 상처가 나서 한 반 이상이 날아갔다. 그런 경우에는 얘를 가동시키는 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효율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이제 리소좀이 이제 터지면서 얘네들이 점점 부풀어 올라요. 그러면서 사멸돼서 없어지는 거예요. 그게 이제 세포 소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언제 발현이 되기도 하냐면 어, 태아일 때 엄마 뱃속에 아기가 태아가 있어요. 근데 그 태아가 처음에 손이 만들어질 때 얘들아, <laughs> 이런 건 시험 문제 나오진 않는데 얘 역할 얘기해 주느라고, 손이 처음에 이렇게 만들어져요. 우리 만화 그릴 때 이런 식으로 사람 손 그리죠. 근데 사람 손이 실제 이런가요? 손가락이 이렇게 정확하게 있잖아요. 그쵸? 그럼 이런 부분은 없어져야 돼. 이런 부분. 그래야 손가락이 이렇게 다섯 개가 예쁘게 나오죠. 그쵸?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는 세포들은 다 파괴를 시켜야 되거든요. 그때 어, 이제 리소좀이 자기 기능을 하면서 이쪽에 있는 세포를 다 파괴를 시키고 정확하게 이제 사람 제대로 된, 그치? 정상적인 사람의 이제 손가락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본인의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어, 단백질 합성 과정으로 들어가는 흐름을 쭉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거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내용은 따로 얘기는 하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대단위체, 소단위체, 리보솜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름이 좀 헷갈릴 것 같지 않아요? 리보솜, 리소좀, 소포체 세 글자로 똑똑똑 떨어지는데 리보솜과 리소좀이 은근 헷갈려요. 그래서 소자가 들어가면 소멸, 그 다음에 보솜이라고 하면 뽀송뽀송 이렇게 기억하면 좋아요. 뜨개질하는 아이, 단백질 합성하는 아이, 이렇게 기억을 해놓으세요. 그래서 이것과 관련된 내용을 뒤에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그 뒤로 들어가는 부분 내용이 뭐냐면 음, 유전정보 흐름이라고 해서 우리가 센트럴 도그마에 대한 부분을 공부를 할 거거든요. 센트럴 도그마는 고등학교 일 학년 통합과학에서 처음 다루게 되는 개념이에요. 근데 그걸 제대로 이해를 하려면 이 흐름을 알고 계셔야 돼요. 이제 문제는 뭐냐? 여러분들 교과서 찾아보면 알겠지만 이 그림에 이 흐름을 가르쳐주고 보여주는 교재가 없어요.
근데 이거를 흐름을 잡아놓으면 센트럴 도그마를 쉽게 이해할 수 있다고. 그래서 이걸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뒤로 넘어가서 유전정보 흐름 공부할 때 센트럴 도그마 나오면 이거 배웠던 내용 다시 한번 상기를 시키면서 우리가 이제 유전정보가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부분을 제대로 다시 한번 공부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좋은 꿈 꾸세요.